어, 이십팔 번 문제는 음, 이십팔 번 문제는 이게 어, 잠깐 음, 함수의 그 연속성 이용을 해서 음, 음, 미정계수 에이비를 찾아서 이제 푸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한 번씩 보- 천천히 보면 가조건, 가조건에서 이제 정수가 아닌 모든 실수라고 정의역을 주고 함수를 이제 저렇게 분수 형태로 이렇게 이제 분수 형태로 줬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면은 이제 정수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은 영이 아니다. 그지? 가에서는 정수가 아닐 때 함수를 알려주고 나에서는 정수, 그지? 중에 하나인 마이너스 일에서 어떤 힌트를 주지. 그리고 다도 보면 삼이라는 정수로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놓고 우리한테 뭘 구하라 하냐면 에프 이분의 오, 또 이분의 오라는 이 유리수는 정수가 아니니까 가 조건에 나와 있는 요 에프엑스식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하면, 요 x 자리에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비를 알아내서 함수를 완성하고 이분의 오를 대입하자. 이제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 근데 이제 조건을 좀 보면은 음, 나 조건을 보자. 그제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 연속이란 말은 풀이를 한번 해봅시다. 이제 잘 알듯이 어떤 값에서 연속이란 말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이제 같더라. 이제 이것과 이것이 이제 같아야 되는데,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니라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럼 결국은 지금 우리한테 하는 말이 얼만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일로의 극한이 영이 아니란 거야. 그지? 이게 영이 아니다. 이제 이 소리죠. 음. 그럼 얘가 이제 영이 아니면 그러면 함수를 한번 보자고. 어. 그런데 에프엑스가 그지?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지, 그지? 그래서 조금 적어보면 음, 분모는 모르겠고, 그지? 뭐 일단 적어놓고 분자가 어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한 형태로 씁시다. 음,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지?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더라. 그러니까 이, 이, 이 극한이 영이 아니란 거거든. 이 극한이 영이 아니란 건데, 근데 봐봐, 이 마이너스 일이 지금 요 분자에다가 딱 들어가면 요 괄호 덕분에 이게 분자만 보면 영으로 가버리잖아, 극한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분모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다면 이 전체 극한은 분자도 수렴하고 분모도 지금 수렴하니까, 그지? 영으로 수렴해야 돼. 그러니까 분자가 영으로 수렴하고 만약에 분모가 뭐 예를 들어서 영이 아닌 뭐 이로 수렴한다 치자. 그럼 이분의 영이니까 전체 극한은 영이 돼야 되거든. 근데 영 되면 안 된다잖아. 그 말은, 그지? 어차피 지금 분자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도 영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지? 그 수 말고는 이 조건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우리는 이제 분모가 분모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도 영으로 가야 돼. 언제? x가 일로 갈 때. 그래서 이 다항식의 극한이니까 대, 아, 계속 지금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다항식의 극한이니까 대입하면 된다. 이렇게 식관계가 형성 나옵니다. 이게 잠깐 이게 나 조건, 음. 여기까지가 나 조건이었고 이제 다 조건을 쓰자. 여기까지가 나 조건, 다 조건을 씁시다. 자, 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단다. 그 말은 이 말 아닌가, 그죠? 굳이 쓰자면 오랜만에 삼으로의 극한과 아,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단 소린데, 그지? 혹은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그지? 혹은 어떨 수도 있냐면 이게 발산해버리, 그러니까 이것도 뭐 따지고 보면 발산이지만 저렇게 분모가 영, 이 지금 분수꼴이니까 혹은, 그지? 분모가 영이 돼서 이게 저 멀리 무한대로 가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혹은 이 소리일 거거든. 음, 이 삼이 뭐 플러스거나 혹은 마이너스거나 이게 무한대까지 발산해 버릴 수도 있을 거라, 뭐 당연히 진동할 수도 있을 거지만, 근데 지금 저 식의 형태를 보면 일단 유리식이고 유리식 형태니까 요쪽이 맞을 거야. 그래서 보통 이제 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다, 이 조건을 이제 같지 않다, 이거를 이용을 해서 풀 수도 있고, 아니면, 그지? 어, 말 그대로 극한값이 존재 안 하면은 저희 무한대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 요렇게 이제 보통 요 두 가지 조건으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는 유리식이니까 요게 조금 더 전략적일 거다. 잠깐만.
형. 요, 요쪽이 조금 더 맞을 거다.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한번 잠깐 잘못 골랐다. 해서 자, 요렇게 한번 일 번 일 번. 음, 자, 요렇게 한번 해보면 그 삼에서 무한대 간단 말은 저게 분수식이니까 분모가, 분모가 영으로 가야 된다 소리지 않겠나, 그죠? 분모가. 그래서 이 경우에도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분모에 있는 이 차식이 영으로 뛰어가는 거야. 어차피 지금 삼에서 분자는 수렴하니까 어떤 그지 값으로 정수 값으로 수렴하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 삼으로 갈 때. 그래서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더라. 이 두 식을 요것과 여기 요놈과 요놈을 기역 니은이라 하면 여기 기역 니은 연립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음, 조금 밑에다가 합시다. 음, 여기다가 좀 하면 다시 이게 스크롤이 한 페이지가 꽉 맞아버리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스크롤을. 어? 이걸 화면을 내리면 되겠다. 조금 보면, 음, 자, 여기다가 좀 보면 이제 연립을 합시다. 그대로 더하면, 아, 빼면 그게 되겠다. 비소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a는 영이다. A는 마이너스 이다. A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죠. 응. A가 마이너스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우리 바로 인수분해 된 형태로 쓰자. 음, 이렇게 되죠. 음. 자, 여기서 요거 약분하면 안 됩니다. 음. 그지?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 약분할 수 있지. 그래서 이제 이분의 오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약분했다 치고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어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풀이가 끝이 나겠네.